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장난감 병정 종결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여러가지 방법으로 잡는 거하고 방금 새로 알아낸 가장 쉽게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 옆에서 잡았죠. 옆이 가장 쉬웠어가지고 그냥 쏘면 일어나고 쏘려고 하면 앉고만 알면 돼요. 그냥 이 정도 거리에서. 원래 이 두 개가 가장 쉬웠죠. 근데 이번에 계속 연습했던 게 요거. 이거는 병정 뒤에 코일 헤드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쏘는 타이밍을 알아야 돼요. 쏘는 타이밍을 알면 얘가 빵 하는 타이밍에 뒤로 갔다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보시면 빵, 빵, 뒤로 갔다가 안 일어나면 차입니다. 그래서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예전에도 알려드린 무빙 샷. 이거는 저는 에임을 무릎에다 둡니다. 무릎. 여섯 시 방향은 발. 발 끝은 말고 끝을 가면 총 맞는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연습했던 게 이건데, 요거. 그렇죠, 요런 거. 그 다음에 타이밍만 잘 잡으면 쉽다고 하는 고장내기. One more time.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잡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알려드릴 거 사실 이거 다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근데 많이 일단 실전에서 써본 적은 없지만 여기서 써봤을 때 가장 쉬웠습니다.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연습하다가 이제 알아냈는데, 자, W랑 스페이스바랑 동시에 누르세요. 동시에. 근데 제가 뉴비분을 이제 시켰을 때는 스페이스바 누르고 점, 아니, 스페이스바 누르고 W를 눌렀을 때가 더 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 누르고 W를 바로 누르던가 아니면 스페이스바랑 W랑 동시에, 저는 이 동시에가 편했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잠깐만. 이러면 이상해지잖아. 다시. 제가 방금은 너무 쉬운 거라 네, 방심을 했는데 너무 생각 없이 뛰었네요. 원래는 이렇게 총이 기울 때, 총이 기우는 거리에 와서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네 대부터는 병정이 빨리 쏘니까 네 대는 잘 피해야겠죠? 이 정도 거리. 쏘려고 할 때 그냥 점프하면 돼요. 쏘려고 할 때. 총 기우는 거리, 쏘려고 할 때 점프. 그리고 점프를 타이밍 잘 맞추면 고장도 납니다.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 그냥 사실 막 갈겨도 되긴 해요. 내 방이든 말든. 그쵸. 이번에는 두 번째 대가 오겠죠? 어, 올 때 그냥 점프, 올 때 그냥 점프. 두 번째 어, 올 때까지 기다려요. 오면 점프. 아하. 아니면 이번엔 좀 다른 거 한 번만 하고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정신 못 차리죠. 자, 그래서 새로 방법을 알아냈는데 스페이스바 W가 편하신 분은 이렇게 눌러대고 W 스페이스바 동시에 편하면 이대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해보고 댓글로 후기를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